자, 개드립 피하기 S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십 층에 매달려 있던 사십 대 남자가 떨어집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떨어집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아, 아, 이거 왜 맞았지? <clears throat>
가정이 방패가 되고.
떨어집니다.
아, 이거 왜 맞았냐.
아니, 왜 안 따라가는 거야?
아, paper towel 여기 있네. 눈 자유의 몸이 아니야. Paper towel, paper towel, paper towel, paper towel, paper towel. 아, paper towel 여기 있네.
이번엔 역시 퍼펙트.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매우 사랑하였답니다.
아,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까마귀가 날라와 작은 장난감 기차를 훔쳐가 버렸어요. 그래서 까마귀 멧돼지 갈빵, 까마귀 멧돼지 갈빵, 까마귀 멧돼지 갈빵, 나 건들면 되는 거야.
간다. 아, 뭐 아래로 내려와. 잘, 말도 안 돼, 이거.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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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말도 안 돼. 야스.
야 쓰레기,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이러고 아, 말도 안 돼. 안 돼.
형아 나왔어.
어, 어,
형 찍고 있어?
어. 개드립 피하기 망했다.
진짜? 형 요즘 실력 줄었다니까.
안 해가지고 그렇다니까.
나 좀.
아까 파괴강수 나와가지고 망했어.
그래?
육천 점은 나왔는데.
그래 그래.
몇 점인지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도움 안 되냐. 와, 시전이야.
저렇게 들어간대, 나.
됐다.
어. 총을 쏘면서 떨어지?
여기선 좀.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
어, 어.
아하!
점프를 계속하면.
오른쪽 위에 있는 포병을 칼질로 제거, 점프
아! 나왔다!
아, 진짜 못하네요, 우리 형.
폭탄 세 개. 오른쪽에 택시가 있어요. 택시에서 폭탄 나옵니다.
팡팡팡.
형님! 대빵 맞아요! 어때요?
음, 안 맞아.
정말 쉽죠?
어!
쌀국수 뚝배기,
뚝배기, 쭈기, 뚝배기.
이거 뚝배기 또 빠져나가네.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국물도 얼큰하네.
오! 안.
반뚝배기 하시네.
한 뚝배기 야실래예?
뚝배기,
뚝지 쌀국수 뚝뚝 뚝배기.
뚝뚝뚝배기.
한 뚝배기 야실래예?
아!
한 뚝배기 야실래예?
뚝배기 하시네.
오! 퍼펙트!
퍼펙트! 할리 퍼펙트.
어렵다, 참. 또! 또!
와, 렉 꼴짝인데?
그
다 땡해.
이거 진짜 피하기 어려워.
뭐래.
또!
과잘 먹고.
가사는 없는 거고.
과잘 먹고.
가사는 없는 거고.
제발, 맞지 마라. 진짜 운 없으면 맞긴 하는데. 어! 어! 됐다.
아, 어떤 녀석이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어떤 녀석이 나한테 오는
아주 신선한 우유를.
따!
신선한 우유를.
아주 신선한 우유를. 아, 빨리 놔줬으면 좋겠어, 친구들. 안 그러면 밥을 부셔버릴 거야.
따!
이렇게.
오! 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깜짝 놀라. 어, 형 망.
우유를 던졌어.
아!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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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를 던졌어.
아니, 왜 맞았어?
그냥.
하. 아!
응, 수고.
이건 진짜, 이거 실수하면 진짜, 아!
봐봐, 왜 먹으려고 그래.
죽을 것 같아. 아! 자, 간다. 절대 용기. 오른쪽! 망했다. 한 번만 더 맞으면 망한다. 헛! 어, 제발, 체력약 달라고.
오, nice. Nice, nice.
아니야, 한 번 맞을 수도 있어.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발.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조선의 궁궐, 조선의 궁궐,
이 쉬운 거 나왔어.
나의 훌륭한 백성들을 굽어 살피는, 굽어 살피는 세종이요.
제발, 제발. 헛. 점프할 가치는 있어. 있다고!
왜 두 번 점프해?
아!
어, 에이플?
에이플. 같이 하자.
한 판만 더 하고 딴 거 해야지. 신일까요? 알았어, 그렇지. 많이 했다.
I'm the Korean 타크라싱 파몬 나브라스 베이브라스 차브라스 그자스 파킹 자스라 비트르 비트르 자카바르 사보미샤 차차타바르 타라타라 자키바타 파스웨이 파스시.
음. 어?
파생이.
관심 받고 싶어 하나 봐.
Hey, come on. 관심종자. 과자를
과자는 없는 거고.
과자를 먹어.
과자는 없는 거고.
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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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종호 때문에 망할 뻔했다.
아,
아, 망했다. 뭐야? 너 때문에, 이종호 때문에 망했어.
왜 나 때문이야?
아.
아, 어떤 녀석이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아!
아주 신선한 우유를.
이번 판 포기야. 안 해. 안 해.
뭐하게?
아, 좀비고 안 들어가죠.
아직까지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하고 있는데?
아, 그렇구나.